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산림과 귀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모두가 알아야 할 산불 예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최근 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산불이 닷새째 이어지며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산불로 인해 현재까지 최소 18명이 사망하고 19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1명이 실종된 상태입니다. 또한 2만 3천 명 이상의 주민이 대피하였고 209채 이상의 주택과 공장이 소실되는 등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신라시대의 고찰인 고운사가 전소되고 세계문화유산인 안동 하회마을과 병산서원 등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상황은 산불 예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먼저 여러분의 집 주변부터 안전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집 주변 1.5m 이내의 바닥은 돌이나 모래, 흙을 사용하면 불씨가 쉽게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창문 근처에는 작고 수분이 많은 식물을 키워 화재 위험을 낮추세요. 또한 지붕이나 테라스의 낙엽과 가지를 정기적으로 치우고 쓰레기나 건축자재 등 가연성 물질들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으로 산행이나 야영 시 지켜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산에 갈 때는 절대로 라이터나 성냥 같은 화기물을 휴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취사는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서만 하고 불을 사용한 후에는 완전히 꺼졌는지 여러 번 확인해주세요. 만약을 대비해 비상시 대피 경로를 미리 숙지하고 주변 상황을 늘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생활에서도 산불 예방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봄철 자주 행해지는 논두렁이나 밭두렁 태우기를 자제해주세요. 성묘나 무속행사 중 사용하는 촛불과 향 등 화기 사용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철도 및 도로 주변의 가연성 물질은 미리 제거하여 화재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산불 위험 시기를 대비한 준비도 반드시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대피 장소를 미리 확인하고 비상식량과 긴급 물품을 준비하세요. 이웃과 연락을 유지하며 서로의 상황을 공유하는 것도 위기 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불 경보와 방송 안내를 항상 주의 깊게 듣고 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산불이 실제로 발생했을 때 행동 요령도 중요합니다. 산불 발생 소식을 들으면 즉시 지정된 장소로 신속히 대피하세요. 산불이 번지는 방향을 피해서 안전한 방향으로 이동하고 연기 냄새가 나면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산불 예방은 개인이나 특정 기관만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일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3월부터 4월 초중순 시기는 산불 발생 위험이 가장 높습니다. 우리 모두가 적극적으로 산불 예방에 참여하여 더 이상의 비극을 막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생명과 자연을 함께 지켜냅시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